네, 안녕하십니까, 이팀장입니다. 오늘 에코앤드림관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앤드림 오늘 갭상승하며 시작하며 아주 좋은 흐름을 가져갔죠. 뿐만 아닌 코스피, 코스닥 시장 역시 오늘 장 초반 굉장히 좋은 출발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현재 미 대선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그렇게 현재 트럼프가 약진을 보이면서 코스피, 코스닥 출발은 좋았으나 모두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하락으로 돌아선 직후 낙폭을 상당히 키워나가는 중이라 저희 에코앤드림 역시 그러한 여파를 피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현재 저희 국내 주식시장은 이 트럼프 리스크를 피해 나갈 수밖에 없고요. 미, 미국 우선주의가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가장 피해를 보는 게 이 한국 경제일 수밖에 없기에 시장 자체가 확실히 밀려나가고 있는 거라 생각합니다. 자, 또한 지금 시총 상위에 다수 포진되어 있는 만큼 반도체 그리고 이차전지에 관한 하락이 추가적으로 터져나오는 거는 사실상 어쩔 수 없는 부분인데, 그렇기에 지금 현재 어렵게 지금 추세를 꺾고 올라가려는 움직임을 보여줬던 에코앤드림이 지금과 같이 상승분을 전부 다 시장에 반납한 모습, 저희 주주분들 너무나도 머리가 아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게 오늘 영상 에코앤드림 주주분이시라면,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이라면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셔야 하는데요. 자, 지금부터의 시장 움직임, 흐름 어떻게 가져갈지, 그에 따른 대응을 어떠한 방향으로 취해 나가셔야 최소한의 손실, 최대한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오늘 영상에서 전부 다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에코앤드림 주주분이시라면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셔야 하고, 영상 시청하시기 이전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구독, 좋아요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 시점에서 많은 주주분들이 아, 에코앤드림 추가적인 하락이 터져나오지는 않을지, 그에 따라서 지금 매도를 해야 되는지 고민을 하실 텐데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아직 대선이 끝나지 않았고 사실상 지금 흐름과 같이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 하더라도 이차전지에 일시적인 하락은 올 수가 있지만 이차전지라는 시장 자체가 무너지지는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니요, 사실 무너질 수가 없습니다. 이차전지라는 테마 자체, 사업 자체는요. 자, 그렇게 지금 현 시점에서 에코앤드림이 가지고 있는 기술력, 생산력, 그리고 실적과 매출 같은 경우는 상승세가 쉽사리 꺾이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 지금과 같은 하락 아주 일시적인 반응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에서 저희 주주분들 분명하게 에코앤드림의 추가적인 하락이 터져 나올 수 있기에 걱정이 되시는 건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하락 이후 반등이 충분히 나와주면서 점진적으로 주가를 들어 올려줄 수밖에 없는 종목이 에코앤드림이라는 종목이기에 저희 주주분들은 현 시점에서 사실상 에코앤드림 목표가 적정 주가 정도만 일시적으로 조정을 해나가시고 투자 이어나가시는 게 맞지, 에코앤드림의 종목을 절대 포기하시고 매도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 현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자, 지금 이러한 트럼프 리스크가 생긴 상황에서 에코앤드림의 정확한 목표가 적정 주가가 얼마일지 명확하게 잡아가시는 거, 그리고 이 목표가 도달하기 이전 터져나오는 움직임에서 고점과 저점 타점에서 저희가 비중 덜어낼 때 덜어내고 잡아갈 때 잡아가며 투자 이어나가시면서 수익을 극대화하시는 거, 딱 요것 정도만 고민을 하시면 되겠다 말씀 확실하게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물론 이러한 대응 자체가 저희 주주분들한테 쉽지 않을 거라는 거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자, 에코앤드림이라는 종목에 대해 기-, 그 기업에 대해서 분석과 공부가 확실히 뒷받침이 돼야 되고요. 시장 경제 상황 역시 저희가 예측하고 분석해 나가야 되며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 나가야 되기 때문에 많은 주주분들이 이러한 대응을 사실상 포기하고 계십니다. 자, 그렇게 저 또한 어떻게 저희 주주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이렇게 곰곰이 고민을 해본 결과 위에 보이시는 이오육팔 오공일오 번호로 숫자 영 번이라고 이 돈 한 푼 안 들어가는 문자 하나 발송해 주시면 정확한 타점과 대응 방법, 그에 따라 수익을 확실하게 이끌어 드릴 수 있겠구나 생각이 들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백 퍼센트 무료로 도움을 드릴 수 있기에 지금 위에 보이시는 이오육팔 오공일오 번호로 숫자 영 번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셔서 실시간 장중에 정확한 타점과 대응 방법 확실하게 받아가시면서 수익 이끌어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물론 에코앤드림의 상승이 분명히 이뤄질 수밖에 없지만 이 상승 시기 그리고 현재의 시장 흐름 자체를 완벽하게 저희가 알고는 넘어가야 하기에 시장의 움직임부터 저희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 상황 역시 이미 하락세로 접어든 지는 오래됐습니다. 자, 시장이 쉽사리 돌아오지 않고 있고요. 그렇게 저희가 지금 들고 있는 종목들 역시 사실상 손실을 보면서 손절을 할 수 없기에 대응을 해나가면서 최대한의 수익을 이끌어내며 최소한의 손실을 막기 위해서 대응을 해나가는 건데, 이러한 종목들을 가지고 지금 수익을 챙겨가기 위해서는 사실 시장이 어느 정도 살아나야 합니다. 자, 근데 쉽사리 지금 시장 들어올리지 못하고 있고요. 계속해서 지금 빠지는 움직임 보여주며 돌파하지 못하는 모습 터져나오고 있죠. 사실상 하락세에 접어든 지는 오래됐었고 저희 주주분들께서 지금과 같은 시장 상황에서 대응해 나가면서 확실한 수익을 챙겨나가기 위해서는 이제는 공격적인 매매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확실한 단타와 시초 종목들 잡아가면서 공격적인 매매를 통해야만 지금은 수익을 볼 수 있는 시장이고요. 그에 따라서 늘 저희 주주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대응은 어디까지나 최소한으로 손실을 줄이기 위해 하는 행위이고, 저희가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확실한 매매가 그리고 확실한 종목에 대한 선정이 이뤄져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에 따라 저 또한 대응뿐만 아니라 확실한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종목들 역시 잡아드리면서 수익을 이끌어드리고 있는 시점인데요. 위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종목 대응뿐만 아니라 추천주 역시 저희 주주분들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달 어떠한 종목들 잡아갔는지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고요. 주위 주주분들에게 확실하게 타점 잡아드리며 대응해 나가실 수 있도록 드리기 위해서 사용하는 사이트고, 이러한 사이트 보여드리면은 뭐 조작이네 사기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네이버에 검색만 하셔도 나오는 사이트고, 한 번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사이트 이용을 하는 거고, 보시는 바와 같이 절대 조작 같은 거 없습니다. 직접 보내드리는 거예요. 자, 시월 십일 날 중앙첨단 소재라는 종목 잡아갔습니다. 자, 매수가 얼마? 만 삼천백오십 원, 비중 오십 퍼센트 담으셔라. 만 사천오백 원 도달하면 절반 비중 덜어내겠다. 자, 시월 십일 여덟 시 사십오 분 장 시작도 전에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오육팔 오공일오 위에 배너와 동일한 번호죠. 자, 육백십사 분께 잡아드렸는데요. 자, 중앙첨단 소재 시월 십일이면은 자, 정확히 시가 만 삼천백칠십 원으로 시작했고요. 만 오천백이십 원까지 상승하며 종가 역시 드렸던 매도가 이상으로 터져나왔습니다. 자, 드린 매도가 이상으로 올라와 주기는 했지만 이후에도 지속적인 상승이 나와주면서 충분한 매도 기회 줬고요. 정확하게 당일날에만 십오 퍼센트가 넘는 수익 챙겨갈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 외에 폴라리스 에이아이도 이십오일날 잡아드렸습니다. 자, 이천이백오십 원에 비중 사십 퍼센트 담으시고 이천오백이십 원 도달하면 저희 전략 매도 할 거다. 언제 잡아드렸냐? 시월 이십오일 열한 시 이십육 분에 오백사십사 분께 잡아드렸다라는 겁니다. 자, 폴라리스 에이아이 이십오일날 얼마까지 상승했어요? 이천육백육십 원까지 상승했습니다. 시가에만 잡아가시고 드린 매수가에만 잡아가셨어도 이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봤다라는 겁니다. 자, 거기에 더해 에이직랜드 언제 잡아드렸어요? 시월 이십팔일 날 잡아드렸죠. 시초가에 잡으셔라. 비중 육십 퍼센트 실어도 된다. 강하게 들어가는 종목이다. 사만 이천 원 도달하면 저희 전략 매도할 거다. 자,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잡아드렸죠. 자, 에이직랜드 가에 잡아가고 정확히 말씀드렸던 매도가 터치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터치했어요. 여기서도 십삼 퍼센트, 십오 퍼센트 잡아갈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단타 종목들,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뿐만 아니라 최근 가장 뜨거운 감자였던 이 고려아연까지 십칠일 날 잡아드렸었다라는 겁니다. 얼마에? 팔십만 원에 비중 오십 퍼센트 담아가셔라. 자, 열 시 사십삼 분에 보내드렸고 오백이 분께 잡아드렸죠. 고려아연 얼마까지 상승했습니까? 백오십사만 삼천 원까지. 정말 어마어마한, 거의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얼마 정도의 수익이 났어요? 거의 두 배 가까이, 두 배 가까이 상승을 해나간 종목입니다. 자, 이러한 타점들 정확하게 잡아드리면서 저희 주주분들 수익 어떻게든 보실 수 있게끔 현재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이제는 지긋지긋하다, 확실하게 좀 수익을 챙겨가고 싶다 하시는 주주분들 위에 보이시는 이오육팔 오공일오로 지금 당장 숫자 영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야지 이러한 추천주들 확실하게 수익 날 수 있는 단타 단기 종목들 잡아가면서 공격적으로 매매하시면서 지금 손실 전부 회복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절대 이런 기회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거고요. 지금 보여드렸던 추천주 정말 실제로 무료로 드리는지, 그리고 그에 따라갔을 때 방금 같은 수익이 날 수 있는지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해 보시라는 거예요. 투자자잖아요. 일단 이게 맞는지 아닌지는 직접 두 눈으로 확인을 하시고 처음에 그냥 확인만 하셔도 돼요. 안 잡아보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아, 직접 두 눈으로 보시고 정말 수익이 나는구나. 아, 이렇게 매매를 진행해야지 주식으로서 성공을 할 수 있는 거구나를 한번 느껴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절대 이번 기회에 놓치시면 안 되고 많은 주주분들을 도움드리고 최대한 수익을 이끌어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니까 이러한 노력 감사히 받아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로 답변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절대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문자 발송하셔서 이러한 추천주 대응 전부 확실하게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이제는 움직이셔야 할 때입니다. 더 이상 아, 나는 그냥 포기할래. 아, 언제는 올라가겠지. 절대 이런 식으로 관망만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절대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다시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 시점에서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방법이 눈앞에 왔음을 저희 주주분들은 절대 놓치지 않으셔야 한다 생각하고요. 꼭 위에 보이시는 이오육팔 오공일오로 도움 요청 주셔서 정말 확실한 대응 방법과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까지 무료로 도움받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계속해서 너무나도 변동성 강하게 움직이는 시장에 저희 주주분들 너무 힘든 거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흔들리지만 않고 저희 이러한 시기 잘 버텨내고 수익 거머쥐실 때 그때 무조건 제가 옆에 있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도움드릴 것이라 약속드리며 오늘 영상은 마쳐볼 텐데요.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고 마음에 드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